응아, 그러고 보니, 아, 저기에 뀨뀨라는 그 뾰비 형아가 있었지. 근데 그 뀨뀨는 정말 바보였다. 왜냐면 나보 소형아지라 했다. 정말 나쁜 녀석이다. 그 뀨뀨 없애버릴 거다. 뾰뾰다. 한번 내려와 보자. 뾰, 뾰뾰야. 뀨뀨 형아, 방금 전에 몸통 박치기. 응? 뭔 소리야? 몸통 박치기 이렇게 하는 거. 난 꼬리로 뾰뾰 테일 했어. 감히 나도 돌지. 뾰뾰. 삐 미끄러졌다, 삐. 아니, 저은 뭔데, 큐. 같이 보자, 큐. 아니, 저것은 어제? 응아, 너희들 뭐냐. 나한테 거대 송아지라고 하면 벌레 받는다. 이제 알았냐? 응, 알았다. 삐유, 쭈, 이유. 왜 이렇게 송아지처럼 생겼냐, 삐. 응, 감히 나보 송아지처럼 생겼냐? 부들부들, 부들부들. 삐유, 삐유나. 감히, 이 뭐냐, 삐삐 같은 애라고. 이따 죽여주면 안 돼, 삐유. 끼우, 괜찮아. 내가 있잖아. 저 첫째한테 형아도 졌잖아, 삐. 아, 맞다. 어떡해. 조금만 있어야 안 되는데. 삐, 괜찮다, 삐. 우리야 힘을 모으면 된다, 삐. 그랬죠.